경쟁에서 우슬 기역을 맡은 배우 정수빈입니다. 선의의 경쟁에서 주애리 역을 맡은 배우 강연입니다 선의의 경쟁에서 최경 역할을 맡은 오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입학 설명회거든요. 지금 채하고 입학하시고 싶어가지고 지금 남학생도 다 오셨거든요. 남학생분들도 관심이 지대하세요. 그래서 저희 입학 설명회를 통해서 채육고가 어떤 곳인지 좀 알려드리고 또 우리 선배님들의 매력에 대해서 조금 집중 탐고 해볼게요. 지금 질문을 미리 주셨죠, 선고배님들. 네. 이 질문 가운데 우리 앞선 관에서는 우리 이혜리 배우님, 오우리 배우님께서 수고해 주셨으니까 이번에는 정수빈 배우님과 우리 강현 배우님께서 네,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와우 궁금한 점이 너무 많은데, 아, 출연서 적기 너무 어려우셨겠어요. 자, 뭐 드라마에 대한 궁금증도 좋고, 우리 배우님들 관련해서도 너무 좋죠. 어, 그리고 너무 신중하게 열심히 그러니까. 적어주셨어요. 그래, 맞아요. 글자가 빼곡해요. 네. 감사하다. 아, 기경 잡으려고 왔는데. 아, 이거. 아, 아, 어, 참 잘해. 아, 예. 참. 네. 우리 혜리 우리 배우가 분위기를 잘 이렇게 매끄럽게, 그죠? 어, 뽑았어요, 벌써? 네, 좋습니다. 우리 해원 배우님부터 한번 생각해 주시요 어... 경희... 경희? 경희라는 분이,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어, 경희님? 경희님. 경이. 최경희예요? 아! 안녕. 오, 반갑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정의 선물 드릴 거예요. 네, 축하드리고요. 오, 실제로 네. 성함이 경희세요? 네, 경희. 수기경희잖아 <laughs> 그렇죠. 네. 우리 오우리 배우님이 최경으로 열연하거든요. 네. 네. 아 모르고 오셨어요. 아, 예. 네. 자 그럼 어떤 질문인지 네. 읽어볼까요? 네. 제일 엔지가 많이 난 장면 궁금해요. 어, 어, 어 아, 뭐예요, 방금님? 아, 방금이었요 아실 것... 너무 즐겁게 아, 촬영을 아, 하셔가지고 엔젤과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어떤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네. 헉, 그 경희랑 학교 가는데, 네. 그때 저희 매미가 아! 한여름이어가지고, 아. 네. 맞아요, 많이 찍그 네. 정도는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장 씨는, 네, 옆에. 네. 맞아요. 아미타불할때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저도 그 장면 너무 재밌었고, 두분 티키타카가 진짜 좋더라고요. 오. 근데 매미의 변수가 있을 줄은 아. 상상도못 아. 했어요. 한여름 촬영이가지고매미님들과 싸우느라, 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멋진, 등장신이 되었죠. 예. 우리 수빈 배우님, 혜리 배우님 두 분은 혹시 뭐. 어... NG가 없었나? 요 어, 또... 연기를 잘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아, 아, 그럴리가, 그럴리가. NG라고 생각하면 그냥 비가 엄청 많이 온 날이 있었는데, 아... 네, 그 태풍 처음 오니랑 처음 왔다. 아, 맞아. 아, 그, 네, 맞아. 그래서 그냥 비가 <laughs> 많이 와서 이렇게. 그거 신이었나요 아니요 그거 말고 못 보신 신입니다. 네못 아, 봤어요. 네, 어, 네. 지켜볼게요. 네. 바람도 바람도 불고 비도 내리고 맞춰보세요 나중에 어떤 건지. 네 매미도 관전 포인트인데요. 포인트 오케이 좋습니다. 저는, 저는 네. 기억나는 게그 네. 노래방 장면이 있었어요. 루시나 폴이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제가 노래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거 나도 모르겠더라. 그쵸. 그렇죠. 그래서 제가 부르 불러야 되는데 정말 모르겠는 거예요. 노래를. 그래서 아뭐였죠 어, 뭐였, 왜냐면은 찍을 때는 오. 이 가사를 못 봐요. 오, 아 맞아요. 항상 에 가사를 못 보니까 상황 좀 해야 돼요. 네, 하면서 다시 찍었던 오! 그 제가 막 불러 드렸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실제로 감독님이 굉장히 아, 진짜 좀 작품. 좋아하시는 노래여요 노래. 노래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 그럼에도 두 분의 하모니가 굉장했어요. <laughs> <laughs> 좋았습니다. 장소 확인 가능합니다. <웃음> 네. <웃음> 네, 여러분들 꼭 어떤 장면인지 네. 네. 머릿속에서, 머릿속에서 떠올려 <laughs> 보시고, 자 우리 우리 배우님은 귀엽나요? 엔지 장면? 엔지 장면이요. 엔지 네. 장면. 어, 어, 어. 아, 저도 매미 소리 때문에 맞아, 많이 고난을 겪었어요. 이 저희가 자주 나왔거든요, 같이. 맞아, 둘이 꼭 붙어야 <laughs> 하는 그것 같네요. 같네요. <laughs> 보통은 매미가 울거나 응. 비가 내리거나 환경적인 요인으로 엔지가 많이 나나요? 그렇죠. 배우들이 연기. <laughs> NG를 낸건 거의 너무 잘 들어하니까 노래 <laughs> 노래 천원이 있었고요. 예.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볼까요? 어, 네. 닉네임이 러브에 e A 맞으신가요? 브에 v e A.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할 텐데요. 작지만 준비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궁금해요. 그 선물. 선물 어떤 건지 한번 까봐 주시겠어요? 우리 해린 님이 궁금해요. 는데 죄송해요. 안까안 까도 돼요. 안 아, 까도 돼요? 아, 근데 궁금해요. 네. <laughs> 느낌, 갈망해 아, <laughs> <설명을> <제가 웃음> 들어와. 오케이, 느낌. 너 접수. 응, 다음 이파크들. 어, 그렇군요. 네. 예, 축하드립니다. 자, 질문 마지막 읽어볼까요? 어, 질문은 언니들 드라마 찍을 때 재밌었던 비하인드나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아, 비하인드나. 좋은데요. 오늘 저희가 3번까지 상영 예정인데 네. 그 가운데 있었던 비하인드라면 조금 더 우리 관객 여러분들 예비 음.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예 흥미롭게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 네. 아, 네 여러분 굉장히 기, 기대하고 계시는 그 대망의 욕조 계시... 씬에서 어? 그 비눗방울이 예. 계속 죽어 버리는 거예요. 거품이. 거품이. 보통 네. 거품 그렇죠. 네. 어, 그래가지고 어... 점점 막 물은 식어가고 어, 그리고 미끄러워가지고 얘는 넘어지고 계속. <laughs> 맞아 언니가 잡아주시고. <laughs> 거품 계속. 네. 그래서 스펙들를 거품을 계속 만들고. 오. 사실 굉장히 로맨틱한 장면인데 현장은 굉장히 정신없었다. 뭐 아니 진짜 아름다웠거든요. 네. 몽글몽글 맞아요. 핑크핑크한 게. 맞아요. 백조가 밖에서 우아하기 위해서 안에서 막 미친 듯이 발 그런 마음. 발장구를 치는 것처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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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이 많으셨군요 예. 아, 자 그러면 또 우리 수빈배우님은 혹시 다른 장면 나신나 말씀, 주시고, 우리, 우리, 우씀우시고 우리, 우리, 우 우리, 우우 우리, 우리, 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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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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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그래도 내일 저희 제가 헬스 클럽에 출연해가지고 거기서 <laughs> 에피소드들 많이 얘기했는데 이 참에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좋다 좋다! 네. 아, 헬스 클럽 함께한 것도 비하인드네요. 오, 감사합니다. 우리 혜원 배우님과 함께 나은 건가요? 아니, 되게 재밌었던 건 촬영 첫 촬영인데 아 언니 저제 헬스 클럽 나갈 거예요. 맞 <laughs> 거의 <웃음> 첫 촬영인데. 그래서. 갑자기 천장 포구를. 방송이 언제 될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어 그래 그래 꼭 나와 그원꼭 <laughs> 꼭 나와야 돼 약간 이런 <laughs> 음. 가스라이딩도 다 하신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혜원이 해이 정도면 다할 거다 블라팅 어 성공했다 네, 네 우리 혜원 배우님도 되게 좋아했나 봐요 나가고 싶었나 었 봐요 네, 네 그냥 언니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 <웃음> <웃음> 아니 제가 사실 계속 우리 등장하기 전에 뒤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우리 해원 배우님의 머리 스타일도 코칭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해리 배우가 <laughs> 아, 언니가 오, 아니 이거 진짜 예정 없으면 못하잖아. 제가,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어. 머리를 풀고 있었어요. 네, 나한 전에 네. 언니가 머리 까는 게 이쁘다고 어, 얼굴을 왜가려 그 조금이라도 가리면 안 돼요. 본인은 <laughs> 왜 가렸는데요? 저요? 해원이 예쁜 이쁘니까 이제 이쁜 그 미모를 저는 조금이라도 가리면 어. 속상하니까. 어, 본인도 예쁜데. 그러니까 본인도 예쁘면서. <laugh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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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또 이제 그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이의 머리를 조금 그래, 재현하고 싶어가지고 네. 오늘 한 건데 해원이는 지금 훨씬 예쁘죠? 오! 머리 묶으니까, 머리 얼굴 많이 보이니까. <laughs> 약간 매혹적이야 지금은 또. <laughs> 어, 예쁜 것과 더하여 <laughs> 사실은 다 까야 돼 이렇게. 머리가 뒤로. 아안다 아니까 지켜줘야? 예쁜데, 그 예쁜데. 그렇게 아예 뭐 해도 음. 이뻐요. 예. 다 예쁘긴 하죠. 그래고 <laughs> <laughs> 우리. 우리 배우님도 아 네. 어. 에피소드요. 찍으면서 예. 어. 막 엄청 재밌었던 건 아니고요. 아유 그러고 저희 네, 저희 내시서 처음 딱 모였던 신이 어. 있었어요. 모자라. 어 얘기했대나? 어. 급식실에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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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보실 거예요. 예 아. 이제 나와요. 급식실에서 아마 한번 초파 이화에 나오나요? 어? 예. 금방 나오는데 음. 거기서 촬영을 했는데 저희가 딱 처음 만났는데 갑자기. 번쩍번쩍 하더니 막 범개가 막막막막 치고 여기 갑자기 찌그러지고 막김이씰부지고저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못 찍겠어요. 어아 네. 맞아. 아니고요 이랬어요 아니, 근데 그거는 정말 대박 시그널 아닌가요? 아닌가요? 네. 아, 아 맞잖아요. 우리 헤리 배우님도 아시잖아 그 느낌. 예. 잠깐만. 잠시만요. 아느낌치 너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어 누군가는 느꼈을 텐데 저처럼 설레발 치는 애가 없었나 봐요. 저같은 저 애가 있었다라면 어머 이거 대박날거야! 이러면서 난리 났을텐데 어쨌든 우리 배우님이 또 제보를 주셨네요 감독님의 에피소드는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지금 식당씬 얘기하니까 어? 그 경희가 공진당 각 캐릭터마다 먹는 영양제가 다른데 어, 네. <laughs> 공진당을 먹는 캐릭터예요 약간 동양적인 코드를 어. 경희가 가지고 있는데 그 우리 배우님이 공진단을 먹어요. 계속 먹었어요. 예. 카메라 앵글이 저쪽에서 엔지가 아니라 이쪽에서도 찍어야 되고 저쪽에서도 찍어야 되고 샷을 사를 여러 번 돌려야 되니까 그냥 공진단 몇개 먹었죠? 어한열개네열 10개. 개는 엄청나. <laughs> 네. 응. 네. 어? 네. 어? 나배부 배부르겠어. 잠이 안 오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열이 떨쳐서 예 네. 뭐. 어쨌든 그래도 거부감 없이 잘 잡서서 다행이네. 요 <laughs> 연기니까 또예저 수빈 배우님 혹시 생각났어요? 진다 하니까 너무 어, 못지않게 <laughs> 맛있게 약을 엄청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엄청 먹어요. <laughs> 엄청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그렇죠. 그렇게. 근데 실제로 초반에 좀 먹. 초반에 그 저도 이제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예. 맛있게 먹다가 점점 습득했어요. 아. 먹는 척을 이렇게 해야. 그럼 네, 먹는 척하면 더 먹는 것 같아요. 뭐 네, 그럴 때 원래 있어요. 원래 그래요. 네. 물 배가 엄청 차서. 아 그렇죠. 물을 먹어야 되니까. 네. 야 이게 지금 우리가 들은 것과 오늘 나오는 장면들이 네. 매칭이 되면은 또그 재미가 배가 될것 같습니다. 자 오늘 우리 기다리시는 예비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씩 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우리 배우님부터. 아 여러분 네. 눈길 해치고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보시면은 그그 그 걸음이 아깝지 않을 겁니다요. 네, 어, 화이팅! 화이팅! 예 네. 저는 이렇게 저희 내시서 미리 봤었을 때 너무 재밌게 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시고 꼭그 보시고 재밌었다면 좋은 기도 많이 남겨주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어, 저희 정말, 무더운 여름날, 그리고 추운 겨울날까지 겨울 정말 많은 분들이랑 소중하게 작업했거든요. 어, 지금 보시는 거 말고, 뒤는 더더더 재밌을 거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선의의 경쟁을 처음으로, 처음으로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신데, 여러분들의 후기만 믿겠습니다. 여러분. 드라마 재미있게 보시고 가시는 길 조심히 조심히 가셔야 돼요 아셨죠? 가신 다음에 조심히 가시고 꼭 DM 보내주세요 확인할 거예요 <laughs> 한명한명 한 명. 감사합니다 <laughs> 네어 앞에서 너무 잘 얘기해 주셨지만 진짜 예상치 못한 전개로 도파민 폭발하는 드라마거든요 네, 뒤로 갈수록 중독이 정말 쩝니다 그래서 오늘 자국까지 보시겠지만 그 뒤에도 끝까지 열혈 시청자로서 저희 선이형 서포터즈로서 끝까지 화력을 좀 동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합니다. 네, 좋습니다. 오! 자 그리고 회차별로 엔딩 크레딧이 별도로 없습니다. 다 연결돼서 방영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고요. 우리 다 함께 즐거운 발남 되세요. 마지막인 살까요? 자 하나, 둘, 셋, 즐거운 발남 되세요. 고맙습니다. 우리들 노래도 많이 받고 주셨습니다. 재밌게 보실 날입니다. 네 알려줘.